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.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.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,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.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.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.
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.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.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.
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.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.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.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. 주가 전하고 되려니 매일 증인되리라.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.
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. 사무엘상 삼 장 구 절 말씀. 어머, 저 귀여운 꼬마는 누구야? 저 아이는 사무엘이야. 어머, 사무엘이라고? 하나님이 한나에게 주신 아들 사무엘이 많이 자랐구나. 사무엘은 젖을 뗀 후에는 성전에서 지냈어.
오랜만이네요.
평안하셨어요, 제사장님?
저는 주님의 은혜로 사무엘과 잘 지내요.
사무엘도 잘 있었나요?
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잘 섬기고 있어요. 밤이 늦었구나. 사무엘, 어서 들어가서 자려무나.
네, 제사장님. 내일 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주무세요.
사무엘아, 사무엘아.
네, 제가 여기 있습니다.
사무엘아, 난 너를 부르지 않았다.
어, 제가 잘못 들었나 봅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, 제사장님.
사무엘아, 사무엘아.
제사장님, 저를 부르셔서 제가 왔습니다.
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으니 다시 가서 누워라.
어, 이상하네요. 제가 또 잘못 들었나 봅니다. 주무세요, 제사장님.
사무엘아, 사무엘아.
이번엔 정말 저를 부르셨지요?
아, 이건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시는 소리구나. 사무엘, 또 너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거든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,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하거라.
네, 제사장님. 하나님이 사무엘을 찾으시는 소리인가 봐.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게 뭘까?
사무엘아, 사무엘아.
네, 여호와여, 말씀하옵소서.
난 너의 하나님이다.
주의 종이 듣겠나이다.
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거짓과 불의를 일삼는구나. 내가 엘리의 집안을 영원히 심판할 것이다.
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네? 아, 심판이라니, 사무엘은 이 말을 엘리에게 전할 수 있을까?
사무엘아, 어젯밤 하나님께서 너에게 무엇 말씀하셨는지 말해주겠니?
어, 저 사실은 제사장님.
괜찮다. 숨김없이 다 이야기해 주렴.
하나님께서는 제사장님의 집안을 심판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아, 엘리 제사장의 표정이 많이 어두워 보인다. 어쩜 좋아. 사무엘은 쉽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을 그대로 전했어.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순종하자. 그래, 좋아 좋아. 말씀 그대로 전하자.